쿤리가 소공동 우체국에 온 이유는 뭘까요? 바로 이 시험 때문입니다. 관광통역 안내사랑 국제의료관광 코디네이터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한 플렉스 특별시험을 보려면 총 칠십 문항을 시험 보고요. 만점은 천 점이 만점입니다. 그리고 듣기는 이십오 문항에 삼백 점, 그리고 읽기는 사십오 문항에 칠백 점입니다. 그러면 쿤리가 과연 이 플렉스 시험을 보면 몇 점이 나올까요? 실제로 이천십칠 년도 이월에 제가 이 시험을 봤습니다. 짜잔! 제 점수를 공개합니다, 여러분에게. 네, 이게 제 점수입니다. 총점 구백십구 점, 천 점 만점에 구백십구 점을 맞았습니다. 이번에 제가 특별시험을 지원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세요? 저는 궁금합니다. 이 년 전에 구백십구 점이 나왔는데 이 년 동안 제가 한국에 있었거든요. 과연 제 태국어 실력은 상승했을까요? 하락했을까요? 이 시험이 칠월에 있습니다. 칠월에 제가 시험을 끝나고 다시 여러분에게 제 성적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백만 구독자가 함께하는 기초 태국어의 쿤리입니다. 여러분께 약속드렸던 대로 플렉스 특별시험 이 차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짜잔! 여러분 점수를 한번 보시겠습니까? 천 점 만점에 듣기는 이백육십사 점, 읽기는 오백육십오 점, 그래서 총점 팔백이십구 점을 획득했습니다. 여러분 사실 제 점수에 그렇게 관심이 있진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저는 첫 번째 비디오를 찍었을 때 이미 제가 점수가 낮게 나올 거라는 거를 알고 있었습니다. 제가 지난 이 년 동안 한국에서 여러분도 마찬가지시겠지만 태국어를 쓸 일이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굳이 태국어를 쓰지 않아도 생활이 가능하면 굳이 쳐다보지 또 않게 됩니다. 처음에 그 열정을 계속 유지하기가 어려운데요. 그러다 보니 점점점 태국어가 잊혀지기 마련입니다. 이번 시험에 제가 만든 영상에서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태국어가 재밌었다. 시험이 어떻게 재밌을 수 있지? 저 사람 진짜 태국어를 엄청 좋아하나 봐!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너무 오랫동안 태국어로 된 새로운 글이라던가 새로운 소리들을 들어본 적이 없는 겁니다. 그만큼 이 년 동안 공부를 하지 않았다는 얘기가 되겠죠. 읽기에서 구십 점 정도 점수가 내려갔는데요. 이건 당연한 결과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제가 안녕쿤리를 유튜브 영상으로 찍는 이유가 바로 또 여기에 있습니다. 제가 어렵게 공부한 태국어가 정체되는 것이 아니라 언어는 말하지 않거나 사용하지 않으면 점점 잊혀져 가고 지워져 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쿤리는 태국에 계신 시청자분들이 부러운데요.
아무래도 태국에 있다 보면 소리에도 많이 노출되고 읽을 수 있는, 볼 수 있는 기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물론 태국어에 관심이 없으신 분이라면 아무리 태국에서 오래 거주를 해도 태국어를 잘할 수가 없겠죠. 하지만 태국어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태국에 있다 보면 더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막상 또 태국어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조차도 내가 태국어가 늘어나고 있는지 아닌지 모를 때가 많은데요. 여러분의 태국어 실력은 분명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태국어의 어학적인 공부 외에 비언어적인 부분을 얘기하고자 합니다. 제가 푸켓에 이번에 놀러 갔을 때 푸켓 비치를 향해서 친구와 함께 걸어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택시기사분들이 이만한 플라스틱에 패러셀링이나 바나나 보트나 제트스키나 곳곳에 관광지를 붙여놓고 이렇게 호객행위 하는 거 보신 적 있으십니까? 미터로 가지 않고 택시 요금을 받기 위한 건데요. 그분이 제게 hello 하면서 말을 걸어오셨습니다. 그런데 저도 모르게 그분한테 태국어로 한마디 질문을 던졌어요. 그러자마자 그 기사님이 하신 말씀이 있었습니다. 어떤 말씀 하셨냐면 아이야, 아이야, 아이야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이야, 아이야 라는 태국어 감탄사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어떤 때 이 말을 쓰죠? 어떤 이야기를 듣고 살짝 놀랐는데 그 이야기가 내 마음에 들 때, 바로 그때 사용합니다. 바로 톡자이라고 하죠. 내 마음에 쏙 들 때. 그래서 태국 기사분이 아이야 하면서 좋아하셨고 옆에 있는 태국 친구도 웃으면서 재밌어 했습니다. 그때 제가 알게 된 게 있습니다. 저도 모르게 그 말이 나왔거든요. 어떤 생각을 하고 말한 게 아니라. 제가 무슨 말을 했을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보통은 no thank you 하거나 말을 안 하거나 ไม่เป็นไร라고 얘기하거나 말 텐데 제가 그분한테 무언가를 얘기했습니다. 뭐라고 얘기했냐면 จะไปกรุงเทพเท่าไหร่ครับ 이라고 물어봤습니다. 뭐라고 했죠? จะไปกรุงเทพเท่าไหร่ครับ 이라고 물었습니다. 방콕까지 가는데 얼마예요? 라고 물어본 겁니다. 언어를 어느 정도까지 하면 정말 잘한다고 할 수 있을까요? 그 나라의 코믹 프로를 보면서 그 나라 사람들이 웃는 타이밍에 웃을 수 있거나 그 나라 사람들을 웃길 수 있다면 정말 언어를 잘하는 건데요. 제가 그, 그 정도의 실력이 되지 않는데 바로 태국 현지에 전혀 모르는 사람을 웃겼습니다. 그건 바로 언어에서 나온 게 아닙니다. จะไปกรุงเทพเท่าไหร่ครับ 이라는 언어는 사실 쉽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 제 경험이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태국에서 거주하시다 보면 본의 아니게 여러 가지 새로운 경험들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태국 사람들이 아니니까요. 그래서 우리 방식대로 생각해서 일을 처리할 때도 많은데요. 쿤리가 한 번은 방콕에서 우본 라차타니까지 가는 일이 생겼습니다. 여러분, 우본 라차타니 어딘지 아십니까? 바로 캄보디아 국경 근처입니다. 방콕에서 오른쪽으로 거의 끝에 있는 짱와시입니다. 보통은 비행기를 타고 가죠. 여러분, 태국 국내선을 끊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미리 사전에 오전에 예약하면 천밧 밑으로도 티켓을 구매할 수 있고 보통 천밧 초반대로 티켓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태국 전체가 휴무라던가 또는 주말에는 삼천밧 이상의 금액을 줘야 티켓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때도 제가 미리 예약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랩택시를 불러서 돈무앙 공항으로 가는 길이었습니다. 그때 어, 이렇게 가면 어차피 육천밧, 칠천밧을 쓰고 또 거기 도착해서도 호텔로 이동하기 위해서 돈이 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든 거예요. 그래서 택시기사한테 물어봤어요. 지금 여기서 바로 제가 원하는 곳까지 택시로 갈 수 있느냐고 물어봤더니 그랩택시 기사분이 승낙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택시를 통째로 빌리게 된 거죠. 마오롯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가봤더니 오백 킬로미터가 좀 넘었던 것 같은데요. 당시에 택시 요금이 오천 밧 정도 나왔는데요. 그분이 고생하셔서 오천오백 밧을 지불한 적이 있습니다. 그 경험 때문에 저는 아, 태국에서는 방콕을 기준으로 택시 요금이 얼마 정도 나오면 거리가 얼마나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분에게 จะไปกรุงเทพเท่าไหร่ครับ 이라고 물어봤던 건 사실 푸켓이 방콕에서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 제 나름대로 가늠해 보기 위해서 저도 모르게 제 경험에서 나온 말이었던 겁니다. 하지만 듣는 분들 입장에서는 아, 대체 누가 푸켓에서 방콕까지 택시를 타고 가? 라는 생각하고 빠른 비행기도 있고 훨씬 저렴한데 라고 생각하셨을 겁니다. 실제로 제가 돈무앙에 도착해서 방콕 택시를 탔는데요. 그 뒤에 보시면 요금표가 있습니다. 다른 지방으로 갈 때 요금표에서 푸켓을 찾아보니까 능문 능판밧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먼 거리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먼 거리였고요. 기사님에게 여쭤보니까 푸켓은 잘 가지 않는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남쪽 지방에는 산악지대가 많아서 가는 길에 택시가 가기에 쉽지 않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택시 기사님들은 갔다가 다시 또 돌아오셔야 되니까요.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여러분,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이 여러분의 언어를 더 풍성하게 합니다. 지금 태국에 계신, 태국에 계시면서 태국어를 공부하는 많은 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태국어가 공부가 잘 안 된다고 실망하지 마십시오. 오늘 태국에 있으면서 어떠한 체험을 하든 어떠한 경험을 하든 그 경험이 여러분이 나중에 태국인과 대화를 할 때, 태국에서 무슨 일을 할 때 반드시 여러분의 언어를 더 풍성하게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สวัสดีครับ.